노각, 노각 어떤지 맛을 어때요?
음.
맛있지? 노각 껍질을 까줄게요. 이렇게 까줍니다. 대충 대충 빨리빨리.
얼, 빠르다.
노각은 늙은 오이란 뜻이에요. 늙은 오이.
음. 아, 저게 오이야?
네, 늙은 오이.
종, 종자가 다른 거야?
몰랐어?
아니면은 아, 진짜?
아니, 오이가 늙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오이 계속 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응.
아, 난 다 다른 종자인 줄 알았어.
응.
음, 신기하다.
반을 잘라요. 손 조심하고. 응, 잘라.
어, 어, 어,
탁 잘라.
어,
대충 탁 잘라.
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얘는 이 여기 있는 부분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돼요.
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숟가락으로 파. 씨 있는 걸
오.
파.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냥 파면 됩니다. 왜? 왜?
왠지 막상 해보면 어려울 것 같아.
아니, 어렵지 않아. 자, 그러면은 여기 계시는 분이 나와보세요. 일로 오세요.
괜찮은데.
빨리 와봐.
아, 참, 괜히 말했어.
<laughs> 자, 한번 파봐. 파야 되고.
뭐지? 어렵지 않다며.
<laughs> 아니, 숟가락을 잘못 잡았잖아. 봐봐. 숟가락을 뭘 팔 때는 숟가락을 바투 이렇게 여기까지 딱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힘을 받아야지. 해봐. 다시. 잘 돼, 안 돼?
어, 잘 되네?
<laughs> 요령이 없어서 그래, 요령이. 이게. 그렇지. 그렇게. 그러면 잘 되잖아. 음, 금방, 금방 아주 잘 되죠?
오, 그냥 깔끔하게 했어.
을 얇게, 얇게 썰어주세요. 저는 얇게 써는 게 좋아서 그냥 얇게 썰어주세요. 그냥 뭐 방향은 어떻게 썰어도 뭐 저는 뭐 상관없어요. 길게 썰도 뭐 얇게 썰도 얘는 크니까 그냥 대충 똑같이 일자로
그럼 저거 채 써는 걸로 하면 안 돼?
조심하면서 하고 있어. 채 써는 걸로 하면 안 돼.
왜?
얘는 채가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래야지 식감이 있지.
어, 어,
얘는 채 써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채 써는 칼로 해도 잘 안 썰려. 얘는 말랑말랑하단 말이야.
음.
자, 이제 이거는 소금. 굵은 소금이에요. 굵은 소금. 굵은 소금을 하나, 두 개 정도 해가지고 절여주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스며들게 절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약간 버무려 주세요. 절이면은 맛있지. 그리고 물도 빠지고.
응.
물이 빠져야지 오독오독해져요.
오독오독. 오독오독.
오독오독한 식감을 위해서 얘를 절여야 돼. 저는 한 시간 정도 절여주겠습니다.
음, 금방 한다.
금방! 어, 그때 해봤잖아 우리.
음, 기억 안 나. 너무 옛날이라.
아, 옛날이라 기억이 안 나는구나.
음. 근데 그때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건 수박이었고.
아,
이거는 똑같이 수박도 식감이 비슷해요. 근데 수박은 되게 고생스럽지.
아, 그 수박 껍질?
아, 수박 껍질로 하는 거랑 맛이 비슷해.
맞아. 그때, 그때 그 껍질 다 까느라고.
다음에 이제 수박 껍질로도 한번 해볼게요.
아니야.
아니야, 할 거야.
아,
그때 한번 되게 고생했지. 몇 번 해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또 했거든요.
음,
몇 번?
너무 힘들어서 다시는 안 했어.
됐어. 이제 이렇게 한 시간 정도 두겠습니다. 씻어주겠습니다. 이거를 빼고
<laughs> 착착착 하는 거.
이렇게 하고 자, 양파에 넣고 쫙 돌려요. 그렇지.
근데 왜 내가 하고 있지?
어, 열심히 해.
이상한데? 왜 원래 너의 요리 시간이었는데 왜 내가 하고
잘하네.
<laughs>
<laughs>
뭔가 억울하다.
뭐 억울해. 같이 먹을 건데.
뭔가 이거 안... 응.
자, 이제 그만하고 이제 내가 할게. 내 손목도 나갈라.
어, 맞아. 나 손목 나가면 안 돼.
음, 자, 내가 나머지 다 해서 짜줄게요.
음.
얘를 꼭꼭 짜줍니다. 이렇게 꼭꼭 짜줘요.
어,
다시 한 번 더 많이 할게요.
이게 짜는 게 힘듭니다, 여러분.
오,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렇게.
아, 힘이 세야 돼. 팔 힘이 세야 돼. 오,
됐습니다.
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오.
자, 그럼 지금부터 양념을 해볼게요. 깨를 조금 부셔서. 깨를. 약간 이렇게 통, 그냥 이 통깨로만 하면 안 되고 약간 이렇게 부셔야 고소한 맛이 납니다. 조금 부셔주고 됐어요. 두고, 아, 저는 일단 먼저 마늘을 넣어주고요. 마늘 한 다섯 개 정도? 근데 사실 이거 그냥 대중이 없어요. 그냥 내가 넣고 싶은 대로 넣는 거예요.
<laughs> 마늘 양 말 안 해줘?
계량을 하지 않아.
<laughs> 그래요.
아, 대충 대충 넣어줘요.
대충 넣고 싶은 만큼 대충.
대충 넣어줘요.
이것도 대충.
대충 반 숟가락만 일단 넣어줄게요. 반 숟가락만
음.
넣어주고. 이게, 이게 대충이 중요해. 대충. 대충. 자기 입맛에 맞추는 거예요, 이게. 고춧가루는 한 요 정도? 요 정도? 한 숟가락 정도?
밑에 떨어진 게 꽤 많거든.
그랬어?
어.
쏘리. 대충 해요, 그냥.
어, 그래.
부족하다 싶으면 더 넣을 거야, 그냥.
아.
그래서 더 넣어주고 식초를 넣어줄게. 이게 원래 이백 식초가 있어야 되는데 두 개 정도. 이렇게 새큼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응.
자, 이제 대충 또 얘도 그냥 묻혀 그냥. 색깔이 좀 안 나죠? 이럴 때는 또
응.
넣어줘요. 고춧가루 더 넣어주면 돼.
응.
어우, 상큼한 향이 나네. 사과 식초의 향. 더 넣겠습니다. 대충.
어, 좋아, 좋아. 나 이제 매운 것도 잘 먹어.
음, 그래. <laughs> 아가 입맛에서 이제 어른 입맛 됐어?
응.
아, 그래. 한번 이제 맛을 쬐까 보고.
올리고당 안 넣는데 참기름이랑.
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어, 그래?
응, 알고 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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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해서 더.
아이고, 아이고, 흔들렸다.
한 숟갈 더. 그리고 좀 더 달아야 돼.
그러니까 이걸 한 숟갈 넣는 게 나은 것 같아.
음, 설탕 한 숟갈?
지금 이게 좀 반 숟갈 넣었으니까.
음, 반 숟갈.
일단 맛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자기 맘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왜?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가지고 어떤 분들은 이 고춧가루를 안 하고 고추장으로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예 새콤하지 않게 음식점에 가면은 고추장으로 해서 그 뭐라 그래야 되냐, 달지 않게 만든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이렇게.
어때?
음, 오이가 쓰네.
<laughs> 노각이 썼어.
쓴 오이야, 쓴 오이. 음. 그래서 올리고당을 때려 넣겠어.
그래서 좀 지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아니야, 안, 안 괜찮아져. 이게 오이 자체가 쓴 거라서.
그래. 음,
시간이 지나도 안 괜찮아집니다. 이 오이가 쓴 거는 어쩔 수가 없어.
왜 노각이 쓸까?
근데 오이가 가끔 쓴 오이가 있는데 그 우리 어머니 말씀으로는 가물면 쓰대요.
아, 이번에 가물었나?
그렇지. 가물었을 때 땄나 보지.
음, 겉모습은 되게 그러니까 좋았는데.
자, 먹어볼게요 또. 음, 음.
됐어? 음, 나도, 나도, 나도.
역시 올리고당 때려 넣었더니 맛있네. 아직 좀 더 해야 돼. 아직 완성 안 됐어.
설탕 더 넣어?
더 넣어야 돼. 좀 써가지고 안 돼.
헐, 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물이 많이 생겼죠? 왜냐, 식초를 넣었으니까.
음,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음!
됐어?
음. 자, 이제 마무리.
음,
이거를 넣고 비벼.
음,
그리고 참기름도 넣어. 그럼 맛있어지지. 쭉쭉쭉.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비빔국수 이런 데다가 이걸 넣어가지고 먹으면은 맛있어요.
음, 음, 음.
그치? 어우, 고소한 참기름 향이 그냥, 음, 아주 그냥 좋아요.
어우, 냄새. 나, 나도.
기다려보세요. 노각, 노각. 어떤지 맛을. 어때요?
음, 음, 음.
맛있지? 맛있답니다. 어떤 것 같아? 조금 뭔가 빠진 것 같아?
아니, 너무 맛있다.
음, 매우 좋아.
음.
딱 좋아요. 자기 취향에 맞게 만들어 드세요, 여러분. 안녕.
<laughs>